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국민팔이의 심리적인 현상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그 공직자들을 보면 뭐 국민의 뜻이다, 또 국민이 얼마나 힘든지 알 것 같다 하는 것을 말하듯이 어떤 불특정 다수인 국민에게 자신의 문제를 투사하는 현상이 빈번합니다. 그토록 종교에서 혹은 또 윤리에서 도덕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? 너 자신을 돌아보라, 나 자신을 알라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? 차라리 내가 부족해서 하면 공감이나 얻을 일인데 그러지 않습니다. 사실은 나라는 존재를 벗어나는 순간 참으로 중요한 자유가 오는 것입니다. 참으로 마음이 가난한 자들은 또 눈 씻고 보기도 힘든 것이 요즘 세상입니다. 마인드의 오동열입니다. 감사합니다.